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5월 7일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가 너 온다고 8일 스케줄 비워놨네. 크. 자, 이번에 저 안 가면 진짜 호적에서 파일 느낌이에요. 미안합니다. 봉지 쓰고 갔다 오도록 할게요. 그리고 내일 어버이날이란 말이에요. 시청자분들 카네이션 같은 거 사가지고 부모님한테 또 꼭 드리세요. 아시겠죠? 아무 주제 없구만 자꾸 뭐라 그러면. 아, 내가 탐방할 때 주제가 어딨어. 할 거 없으면 하는 건데. 인정? 주제가 어딨어 내가. 아, 팔꿈치부터 떨어졌어. 아, 목이야. <laughs> 개형님 빵님 떠졌다. 의자 괜찮냐고요? 미안해.
둘 사이 바라고 위태로운.